안녕하세요. 우즈베키스탄 혼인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러시아 포함 구소련은 한국에서 먼저 혼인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미혼증명서, 출생증명서, 여권 원본이 필요합니다. 만약 신부가 우즈베키스탄 현지에 있을 경우 여권 원본을 EMS 우편이나 카고로 보내셔야 합니다. 여권 사본은 안됩니다. 시군구청에 번역, 공증, 아포스티유를 해서 혼인신고서에 기입하면 3일에서 5일 후에 부부로서 혼인이 이루어집니다. 우즈벡, 키르키즈스탄, 카자흐스탄, 러시아, 구소련은 한국을 포함 외국에서 혼인신고를 올리면 신부의 본국에서는 혼인신고를 올릴 수 없습니다. 본국 현지 혼인법에 명시돼 있습니다. 본국에서는 신부가 미혼으로 돼 있습니다. 본국 남자나 외국으로 시집 갈 수도 있습니다. 만약 신부가 나쁜 마음을 먹고 우즈벡 남자와 결혼했을 경우에는 한국 신랑이 많은 피해를 입는 것입니다. 한국 신랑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우즈벡에서 신부와 혼인신고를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재직증명서 또는 사업자 등록증, 여권 사본, 건강진단서, 병원급 의료기관에서 국제결혼용 마약검사 에이즈 포함된 건강진단서입니다.
범죄 경력 조회 회신서, 경찰서에서 국제결혼용 얘기하면 발급해 줍니다. 혼인관계 증명서, 상세 설명이 필요하죠. 재혼일 경우에는 이혼 판결문이 필요합니다. 번역, 공증, 아포스티 하시면 됩니다. 우즈벡에서 한국 신랑 서류 제출 후 신랑 신부가 혼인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우즈벡은 신랑 신부가 피검사, 마약, 에이즈 검사 등 건강검진을 받으셔야 됩니다. 키르키즈스탄, 카자흐스탄, 러시아는 건강검진을 받지 않습니다. 나라마다 혼인 절차가 조금 다릅니다. 우즈벡은 한국에서 신랑 서류를 만들 때 우즈벡어로 하셔야 됩니다. 카자흐스탄, 키르키즈스탄, 러시아는 러시아어로만 하셔야 됩니다. 신부가 세종학당 이수 6개월 과정입니다. 또는 토픽 시험을 합격하면 한국에서 우즈벡 결혼증명서 원본, 신부 여권 사본을 준비 후 신랑이 한국에서 시군구청을 찾아가서 혼인신고를 올리면 됩니다. 3일에서 5일 후에 혼인신고가 되면 초청장을 주 우즈베키스탄 대한민국 대사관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신부 초청 비자 발급은 한 달에서 2달 소요됩니다. 이상으로 우즈베키스탄, 키르키즈스탄, 카자흐스탄, 러시아 결혼, 혼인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